앤드티브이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올해 유례없이 많이 발생한 벼멸구 피해를 입은 농업인들에 대한 지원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군에 따르면 올해 벼멸구는 기후위기에 따른 폭염 여파로 7에서 9월 평균 기온이 27.2도로 평년 대비 2.8도 높게 유지되면서 세대 주기가 단축돼 추석 전후로 발생 밀도가 급격히 증가해 전국 여러 시군에서 많은 피해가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벼멸구는 월동을 하지 못하는 해충으로 대부분 벼 농사 시기에 중국으로부터 많은 개체수가 날아와 우리나라에 많은 피해를 입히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강진군은 농업기술센터 중심으로 연초부터 다양한 홍보, 현장 지도, 교육, 문자 알림, 현수막, SNS 홍보, 마을 방송 등을 통해 벼멸구 발생 대비 적극 예찰 및 초기 방제 분위기를 계속 유지해왔습니다. 실제 이러한 홍보에 따라 초기 벼멸구 개체수 조절에 성공해 집중 고사 등 피해 발생 시점을 인근 시군보다 7에서 10일 정도로 크게 늦추는 효과로 이어졌고 피해 면적 또한 인근 시군에 비해 크게 감소시켰습니다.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한 벼멸구 피해 농가는 지역 농협에 피해 신청을 하면 보험금 지급이 가능합니다. 강진군은 올해 벼멸구 피해 예방을 위해 초기 개체수 감소용 약제 구입비 쿠폰 6억 8천만 원을 기본 방제 기간에 맞춰 지원했으며 추석 명절을 기점으로 커지는 확산세를 사전에 잡기 위해 신속한 언론 홍보, 전 읍면 현수막, 마을방송, 이장단 긴급 문자 발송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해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앤드티브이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